차이나 일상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칠일입니다. 어, 주변의 야경 너무 멋있죠? 상하이 와 보신 분들 와이탕의 이 야경 다 보았을 겁니다. 야경도 유람선을 타고 보는 야경이 최고죠. 뭐 사십 분 정도 왕복하면서 황푸강의 포동과 푸서 지역의 멋진 야경 정말 황홀합니다. 그 포동 쪽은 현대적인 고층 건물, 뭐 동방명주, 진마빌딩, 세계금융중심, 상해 중심 빌딩 쭉 있고요. 이 포서 지역은 이 천구백이십 년대, 이 사십 년대 건물들이 많이 있습니다. 과거와 현대의 공존이랄까? 사실 오늘은 그동안 같이 재밌게 잘 지낸 후배가 며칠 후 한국에 완전 귀국한다 해서 그 기념으로 이 황푸강 야경을 구경 삼아서 걷고 있습니다. 상하이 이십 년 넘게 살면서 이 황푸강의 야경, 어, 여러 번 와 봤지만 이 볼 적마다 항상 새로운 것 같고요. 처음에는 그 동방명주 맞은편만 정비가 되었는데 지금은 이 황푸강변 이십 킬로미터 넘게 잘 정비가 되었습니다. 어, 산책하기도 좋고, 사실 지금 우리는 뭐 포서 쪽에 걷고 있는데 강 건너 포동 쪽 이 황푸강 주변의 그 도로 정말 잘 정비가 되어 갖고 뭐 자전거를 탈 수도 있고 또 걷기도 아주 좋습니다. 아마 그쪽 지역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자, 후배가 이십 년 넘게 상하에 있다가 가족들 먼저 들어가고, 어, 후배들 결국 귀국을 하게 되네요. 자, 코로나로 인해 사업적으로 힘들고 하니 옛날에 친했던 사람들 한 명, 두 명 들어가는 게, 어, 정말 슬프기도 하고, 어쨌든 한국에, 아, 우리 후배 돌아가서 잘 되길 기원하고요. 자, 우리는 조금 더 걷다가 한인타운 가서 이별의 아쉬움을 달래며 소주 한잔 할 것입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차이나 일상이었습니다.
反正就上车吧。